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냥냥TV의 냥이.
냉이에요.
저희가 오늘은
비장의 무기.
비장의 무기 아닌데요. 이걸 컵라면 스파게티를 먹어볼게요. 일단 저희가 비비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오!
저는 치즈 먼저 넣습니다.
비장의 무기죠, 이게 진짜. 저 좀 비비는 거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잡아주세요.
네.
와, 막 비벼도 막 이렇게 빨개져요. 와, 침생 폭발 아니에요, 이 정도면? 좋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오, 잠시만요.
저도요, 좀.
좀 더 전 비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잠시만요. 아.
됐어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하고.
치즈가 잘 안 녹아요.
치즈 넣으셨어요?
와. 보이세요?
잠시만요. 저는 일단 다시 한번 저도 치즈를 넣어보겠습니다.
전 치즈를 녹일래요.
이렇게 해서 저 기다려보세요.
저는 전자레인지에 갔다 올게요.
저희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럼 저 혼자 찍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
자, 이렇게 지금 라면 할 때는요, 뜨거운 걸 조심하세요. 자, 치즈 하나는 일단 저는 이렇게 비벼서 녹여줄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냥 비벼서 녹여주고요. 지금 섞고 있어요.
전 전자레인지에 넣었어요.
잠시만요. 좀 보여주세요. 이게 그냥 지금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이거에 그냥 빡 녹여서 그냥 먹으면서 녹으라고.
전 다 녹였는데. 엄마가.
자, 일단 지금 완성됐습니다. 사장님, 아니, 냥이님 것도. 자, 일단 저는 이렇게 다 했어요. 이제 먹어볼게요.
저 보여주세요.
잠시만요. 됐다. 오케이. 이렇게 보이시죠? 음식 위주로 할 겁니다.
오늘은 음식 찍어요.
자, 일단 맛있게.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 치즈.
<laughs> 너무 무섭게 먹어요. 눈동자를 카메라로 하고 입은 라면으로 하고. 아, 저도 한 입 해보겠습니다.
이 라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에요.
저도요. 자, 일단 이 두 번째 치즈, 전 치즈를 2개 정도 넣었습니다. 네.
넣어요. 지금 한 개 넣고 지금 두 개째 넣으려고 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 조금씩 찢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넣고 조금씩 찢어요. 아주 조금씩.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얹어서
아니, 저는 한 개씩만 먹어도 충분한데, 아, 영님은 와, 두 개 정도는 넣어야지 충분한가 봐요.
이렇게 계속 찢어요. 그래서 맛있게 먹는 꿀팁입니다. 이게 치즈가 좀 좋아하거든요.
ASMR.
ASMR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예의죠, 음식에 대한. 아, 소리가 진짜 너무 좋고요.
근데 실제로 들으면 진짜
심각하게 잘 들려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잠시만요. 좀 고정 좀 시킬게요. 이래. 자, 저는
<laughs> 꼭 치즈를 얹어야 되는 영희씨.
네, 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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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았어요. 오!
너무 좋아하는데 저는 아까 전부터 녹아 있었어요. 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 옆에 카메라 옆에
가까이에서 먹어볼게요.
먹어요.
맛있어요.
저요. 예.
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저는요.
어디요? 어디를? 아, 정말 이렇게 진짜 생생하게 담겼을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요.
편집하면서 보면 돼요.
아, 이렇게 아직 많이 남은 건 아닌데 괜찮게 남았네요. 아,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이것만 좀 좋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라면을 좋아하신가요? <laughs> 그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2탄에서 만나요.